육십육 번부터 이제 실제적으로 우리가 클래스에서 여러분들이 가르친 선생님들이나 어머니들이 애들을 가르친다고 생각할 적에 육십육 번 가지고 어, 이런 것을 여러분이 만들어도 괜찮고 그림 있으면 그림으로 준비해도 괜찮고 이렇게 준비를 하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맨 먼저 그림을 써야 되니까 그림을 써서 그림을 써가지고서 이거는 이제 flu지요. 독감 걸렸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체온계로 가지고 재보니까 열이 펄펄 끓고 독감 걸린 거예요. 이게 뭐라 그러냐? 독감 뭐라 그러냐? 그러면 flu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하죠. 그렇게 하면은 이거는 육십육 번이냐 와이 육십육 번 이거 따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은 flu 그러면은 육십육 번이다 그럴 겁니다. 발음해보라 그러면은. 그리고 왜 육십육 번이냐 그러면은 자라차서 우리 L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flu 길게 읽을 거냐 짧게 flu 그렇게 읽을 거냐 그걸 물어봐야죠. 그러면 뒤에 유성음이 올 적에는 길게 읽고 무성음이 오면 짧게 읽는데 아무것도 안 할 적에 아무것도 할 때는 물론 모음은 다 유성음이니까 flu 길게 읽어요. 짧게 읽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갓줄이 지금 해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낫줄로 들어가는데 낫줄은 매직이니까 이자를 붙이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왔을 적에 먼저 이걸 먼저 보여주죠. 보여줘서 이 그림을 봐라 그러면은 이게 유월이라고 써졌어요. 이게 말하자면 캘린더인데 유월 달은 또 비가 오고 또 그렇게 시작하니까 이건 뭐냐 그러면 June 그러죠. 이거 갈 때 물론 J자가 대문자가 쓴다는 걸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다른 이름 쓸 때나 week 이름 쓸 때 대문자 쓰니까 가르쳐주고 이거 이자를 띄 뭐라고 있겠지 그러면 John 합니다. 이자를 붙이면은 June 이렇게 읽죠. 예, June 안 그러고 June 그러고 왜 그러냐? 자라쳐서 우리 J자가 있으니까 그걸 환기시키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이걸 보여줍니다. 이게 뭐냐? What's this? 이렇게 물어보죠. 물어보면은 뭐 이게 뭐라고 얘기를 하겠죠. 모르면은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자를 띄면은 tub 일 번음이 되죠. 그렇지만 이거 붙이면은 tube, 여기 U로 가죠. 왜 이거 튜브야 튜브가 아니고 <laughs> 그러면은 자라차서 그래 없으니까요. T자가 없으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튜브. 그러면 이거 튜브 짧게 읽냐 튜브 길게 읽냐 물어봐야 돼요. 물어보면은 이건 길게 읽어요 그래요. long 그래요. 왜 그러냐? B, B. 이게 유성음이니까 길게 읽습니다. 튜브 그러지 튜브 그러지 않아요. 자, 그런 것을 이제 설명을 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자라차 서울하고 육십육 번을 이제 낫줄인데 낫줄 할 적에 이걸 루빅 큐브라 그러는데 그 사람의 이름을 루빅 큐브를 만든 사람의 이름을 따가지고 루빅 큐브입니다. 큐브는 입방체니까 이렇게 되면 정육면체를 큐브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것도 큐브 아까와 같은 원리입니다. 자라차 서울이 없으니까 와이 육십육 번이고 B자가 왔으니까 길게 읽어서 큐브다. 이렇게 해서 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그다음 대비시켜서 요거 이쁘장하게 잘생겼지. 뭐라고 그러지? 그러면은 Cute 그래요. Cute. Cute는 왜 cute냐? Cute 그러지 않고 왜 cute 그래 그래. T자가 무성음이니까요. 또 왜 cute가 아니고 cute야? 그러면 이거 자라차 서울에 이게 C자가 없으니까요. 씨에이치는 있지만은 C는 없거든요. 씨에이치는 치라는 딴 의미니까 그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죠? 애들이 이건 잘 알 겁니다. Flute. 길게 발음 안 하죠? 짧게 발음하죠? Flute. 이거는 L자가 있으니까 자라차 서울이고, 이거는 T자가 무성음이니까 짧게 flute. 이렇게 발음하고, 자, 그 다음에 이런 걸 한번 보여주죠. 이거 흥미있죠? 이것은 옛날에 십육 세기에 쓰던 옛날의 기타예요. 지금은 기타가 아니고, 그때는 이게 lute라 그랬습니다. 실은 flute라 말고 여기다 F 하나 더 붙였는데, 이거 lute 짧게 읽습니다. T가 무성음이니까 루, 류가 아니고 루죠. 자라차 서울에 L자가 있으니까 서울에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가나, 그 다음에는 닷줄로 넘어갑니다. 닷줄, 닷줄. 이건 다 알겠죠. 무슨 색이냐? 그럼 blue 나오죠. Blue 그러면은 여기에 E가 붙죠. 매직이 두 번째 줄이죠. L자니까 육십육 번이고 blue 길게 읽습니다. 이건 모음이니까 자음으로 닫히지 않았으니까. 자, 그 다음에 닷줄에 이런 게 또 있습니다. 이거 당구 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당구채. Q. 그러지만 또 암시를 준다 할 때 암시도 Q가 됩니다. 실머리라 그럴 적에. 자, Q 그러죠. 이것도 C자니까 자라차 소리 없습니까? 와이 육십육 번 Q죠. 여기에 무성음으로 닫히지 않았어요. 길게 읽어요. Q 그렇게 읽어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줄로 넘어갑니다. 다음 줄에는 이런 게 나오죠. 자, fruit. 짧게 읽죠. T가 무성음이니까. 그 다음에 fruit예요. Fruit가 아니라 fruit예요. 그리고 I가 있지만은 fruit 이렇게 읽지 않아요. I는 발음 안 하는 거예요. 새로운 단어를 만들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이게 I, 유아이 줄입니다. 유아이 줄의 단어가 꽤 있습니다. 자, 이런 건 뭡니까? 그러면 이것은 orange juice인가요? Juice 그렇게 되죠. 여기 유아이죠. 그 다음에 요거 S 무성음이죠. 요거 C자 다음에 E가 오죠. 그러면 이아이와이 규칙에서 C를 크로 안 읽어요. 이렇게 이거 말하자면 juke 그러지 않고 juice 그러는 거죠. E가 왔기 때문에 juice. 근데 무성음입니다. 무성음이니까 juice 길게 읽는 게 아니라 juice 짧게 읽어야 돼요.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정장을 했습니다. 여자가, 여자가 정장, 양복 한복 정장을 우리가 suit라 그러니까 이거는 자라차 서울에 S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육 번 수, I자 발음 안 하고 T자는 무성음이니까 suit 짧게 읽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라차 서울에 들어가는 자음이 올 적에 우소리를 내려면 안 된다. 그럴 적에 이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건 지금 시원한 냉장고에 지금 에어컨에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잖아요. 자, cool 그러죠. 길게 읽습니다. L자가 유성음이니까 cool. 이거는 C자가 왔지만 Q를 안 그래요. 왜 그러냐면 스펠링 패턴이 O 아닙니까? U가 아니라. 그러니까 cool 그래요. Cool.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거 달인데 달. 달은 moon이라 그러는데 moon도 M자가 왔지만 뮨 그러지 않고 O 왔으니까 moon 그러죠. 길게 발음해요. N자가 유성이니까 moon, 문이 아니고 moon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pool인데, pool. P자도 자라차 서울이 없죠. 그러니까 pule 그래야 되는데 O가 왔으니까 pool 그래요. 근데 이거는 L자가 유성음이니까 pool 길게 읽도록 합니다. 자, 이거는 지금 에, 방을 그려놓은 거죠. 방을. 방을 그려놨으니까 room 그러죠. 자라차 서울의 루죠. 이거 룸이 아니고 room, O니까. 그리고 요거는 M자 유성음. 그래 room 길게 읽어요. 우리가 여기서 가르칠 적에 항상 유성음, 무성음을 구별해 가지고 길게 짧게 이런 것을 연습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평소에 어떤 새로운 단어 나왔을 적에 그 장단음을 구별해서 읽을 수가 있으니까. 자, 이거는 카메라 가지고 줌 하는 거죠. 크게 확대해 보이게 하고 이게 작게 보이기도 하는 거 줌이죠. 줌. 이거 Z 발음할 때 특히 주의해야 되죠. 이거는 S 발음, S 발음의 유성음. S 발음은 S 그리고 이 발음은 그의 유성음 Z 그리고 성대를 울리면 되니까. 이 발음은 어, 즈 발음을 해서 주, 주 그러면 안 되니까. 그거는 이렇게 하면 간단합니다. 스 발음 우리의 첫 올 때 스가 있으니까 스를 내게 해놓고 그대로 놔두고 성대만 울리게 좀 세게 바람 불어봐라. 그러면 스, 나중에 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스 발음을 쉽게 가르칠 수 있어요. 제 경험으로는 대개 온 아이들이 대개가 주, 주 그럽니다. 주가 안 되고 만들라 그러면은 스 그대로 놔두고 이번 스 발음하고 똑같으니까 똑같이 놔두고 성대만 올려라 그러면 스, 줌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는 스푼이죠. 스푼. 여기 스푼 그래야 되는데 스푼을 만들기 위해서 O를 썼죠. N자니까 길게 발음합니다. 스푼 그래요. 그 다음에 요거는 T자가 오면 대개 칠 번으로 약해지는데 요건 예외예요. 예외로 이게 육, 육 번으로 발음해서 boot 그럽니다. boot. T가 오니까 무성음이니까 짧게는 발음하지만은 boot. 예, 육, 칠 번은 아니고. 자, 이렇게 칸막이 하는 걸 우리가 booth라고 그러죠. booth, booth. 티에이치가 끝으로 가면은 무성음이 돼 스가 됩니다. 가운데로 들어가면 유성음이 되고. 그래서 이거는 booth, booth. 자, 이런 것을 우리가 훌라후프라고 그러지, hoop라고 그러죠. 그래서 hoop. 이거는 P자가 무성음이니까 짧게 hoop. 자, 이런 환상으로 된 고리, 이런 걸 보고 loop라고 합니다. Loop. 짧게 읽어야죠. P자가 무성음이니까 loop. 자, 이와 같이 국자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아이스크림도 뜨고 국도 뜨는 이런 걸 보고 우리가 scoop라고 그래요. Scoop. 이건 P자가 무성음이니까 짧게 읽습니다. Scoop. 그 다음에 이와 같은 이죠. 이. 이는 우리가 tooth. 티에이치가 끝에 왔죠? 끝에 오면은 스 발음 나니까 tooth. tooth가 아니라 tooth.
자, 마지막으로 이더블유입니다. 이더블유 칸입니다. 뭐 새로 번쩍번쩍하죠? 새로 됐으니까 이더블유가 new 그러죠. 마지막 맞줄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된 걸 보고 우리가 screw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Screw 그래. 왜 screw 그러냐? R자가 왔으니까. 자라차 소리 있어요. Screw죠. 이더블유가 우나고. 자, 이렇게 해서 냉골, 전골 냄비처럼 지글지글 끓이는 요리. 우리가 stew라고 그러죠. Stew. 왜 stew냐? T가 왔잖아요. 자라차 소리 없죠. 그러니까 stew가 아니라 stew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추잉검을 깨물어 먹는단 말이야. 깨물어 먹는 건 chew 그런데 자라차 소리에 씨에이치가 있으니까, ch가 있으니까 chew 그럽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서 예, 육십육 번에 대한 연습은 가출부터 마출까지 다 끝냈습니다.